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큰 심판과 고난을 당했던 이유가 이 한 구절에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계셨지만 그들은 그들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살았던 겁니다. 그들의 삶의 주관자는 그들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의 삶의 주관자라는 사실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우상 섬기고 하나님을 버릴 때마다 주변 나라를 들어서 그들을 고통스럽게 하셨던 겁니다. 하나님 그렇게 고통스럽게 하신 이유가 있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고 신앙을 회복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하나님의 그 섭리와 사랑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이 말씀대로 그들은 그들의 삶의 주관자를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습니다. 우리의 삶도 동일한 그런 모습이 반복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세상 사람들은 수고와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찾도록 하지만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선택된 우리들에게는요, 하나님이 특별한 어떤 어려움과 고난을 주실 수도 있어요. 내 안에 잘못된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빼려면 큰 결심과 충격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주관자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철저히 알아야 하기 때문이죠. 구원받은 이후에도요, 우리는 마음이 나태해지고 게을러짐으로 인해서요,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을 반복하게 됩니다. 구원받은 이후에 사라진 것 같은, 사라졌으면 좋았을 그런 것들이 내 안에 감춰져 있다가 신앙생활의 게으름과 나태함 이런 걸 통해서, 그 환경을 통해서 그런 죄가 나를 사로잡는 모습이, 전쟁이 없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태해져 가지고 신앙적으로 게으러져 가지고 우상을 또 받아들이고 또 주변 사람들하고 섞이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잘못된 불순물들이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증인들에게 끼어 들어오기를 하나님은 원치 않으셔서요. 그래서 그것들을 빼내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연단하는데 은처럼 하지 않고 고난의 풀무에서 그들을 택했다고 했습니다. 시련을 통해서 그들의 믿음이 금처럼 연단되기를 하나님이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하나님 자신을 위한 그 목적이 크다는 거죠. 우리가 시련 가운데 있는 이유가 우리 자신에게 불순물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그렇게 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위한 것이다. 왜? 우리가 불순물이 그렇게 끼어 있는 채로 이 땅에서 그냥 세월을 보낸다면 그것은 내 자신뿐만 아니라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빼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